수보리야, 만일 보살이 항하사 등 모래알같이 많은 세계에 칠보를 꽉꽉 쌓아서 모든 사람에게 가져 보시를 한다 하더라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일체법이 나라는 존재가 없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서 인무와 법무와, 불교에서 아집과 법집이 끊어진 자리, 아집은 아상상 중생상 상에 집착해 있는 사람이고, 법집은 자기 아는 불교 지식 거기에 자기 지식에 들어앉아 가지고서 헤어나지 못한 사람을 법집이라 그렇게 표현하니까, 법집은 좀 복잡하고 아집은 보통 사람들에게 깨닫지 못한 사람들에게 해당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금강경을 읽어서 아집도 버리고 법도 텅 비어가지고 공했다는 사상을 철저하게 알아서 거기에서 금강경을 설하고 수지독송했을 적에 거기에 얻어지는 청정한 복덕이야말로 굉장하겠지만, 보살은 받지도 않고 그걸 수용하려고 하지도 않고 다 흩어버립니다. 득성의 인이면은 생멸이 끊어진 무생법인의 진리를 얻어 이루면은, 이 참율인자인데 진리의 당처를 가리키는 도장인자하고 이 참율인자하고는 같은 맥락이에요. 그 법신의 생멸이 없는 법신의 자리를 득성하면은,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금강경 얘기를 해주고, 자기는 아직 법집이 끊어진 상태에서 금강경을 수지독송하고 금강경의 한 모습을 중생에게 깨달음을 줘가지고 보살이 실천했을 적에 항하사 많은 모래, 항하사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인도의 갠지스강인데, 부처님이 설법하신 기원정사가 갠지스강 근처에 있다 보니까 많은 숫자에 비해 항하사 얘기가 많이 나옵니다. 예. 인도의 히말라야는 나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고대 때 그 히말라야 높은 꼭대기하고 하늘하고 그 말하자면 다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거기에 연못이 있는데 녹지연인데 거기에서 동쪽으로 흘러내려온 물이 갠지스강 지금 황하입니다. 그것은 벵골만으로 들어가죠. 세계 4대 큰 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모래알이라든가 모래라든가 너무 밀가루같이 부드럽고, 또 그 히말라야 산꼭대기에서 흘러나온 얼음이 녹은 물 속에는 금도 들어있다 그래가지고 신비의 그런 황하, 그 목욕을 하고 그러면 이제 돌을 깨닫고 한다고 그 의식들이 황하강에 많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항상 기원정사가 갠지스강 옆에 있다 보니까 항하사 모래알의 비유를 많이 하죠. 그 항하사의 사방이 40리라고 하니까 얼마나 넓습니까? 그 깔려있는 많은 모래의 숫자, 그 깔려있는 많은 모래의 숫자와 같이 많은 세계, 항하, 그 항하에 또 그 항하에 많은 모래, 그 모래와 같이 많은 삼천대천세계, 거기에 보시 칠보를 싸가지고 보시를 한다면 기하학적인 숫자 아니겠습니까? 기하학의 숫자. 그렇지만 금강경에서는 있는 모습은 허무한 것이. 그 많은 삼천대천세계 숫자도 중생이 몇 수억 급부터 해서 센다면 있는 모습은 모습이니까 셀 수가 있어. 그렇지만 모습이 텅 비어지고 끊어진 금강경의 법신자리는 그건 자기 자신이 자체가 돼버리고 그 자체의 한 모습이 돼버려야 되지. 그건 답이 없는 거야, 그게. 응? 항하사 모래야 다 셀 수가 있죠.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아, 그걸 하느님이 만들었다고 얘기하는데, 예, 항하사 모래알도 하느님이 만들었다 그래요. 그러면 모래알, 그 많은 모래알도 한 공장에서 나왔으니까 그 모래알이 다 똑같아야 되지만 같지를 않아요, 조금만. 한강의 모래알도 담는 거 하나 없어. 한번 한 주먹 갖다 와서 한번 보세요. 다 틀리지. 응? 이것이 생기면 저것이 생기고, 저것이 없어지면은 또 이것이 생기고, 서로 연관관계에 의해서 생겨지는 것들을 하느님이 만들었다, 조물주가 했다, 그런 말은 우리는 이해가 되질 않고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자꾸 나만 만나면 싸우려고 그래. 내 뒤에다 대고 예수 믿읍시다, 천당에 갑시다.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설교를 해가지고 목사를 만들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많은 칠보를 쌓아가지고서 보시를 한다 하더라도 금강경을 통해서 내 모습에 비어있는 모습, 밖의 모습이 텅 비어있는 모습, 법신자리의 바탕을 봐서 삼라만상의 모습을 유에도 무에도 머무르지 않고 수용했을 적에 묘하게 무주를 실천한다. 그런 얘기가 저 앞에 나오지요. 이 보살은 전에 보살의 얻은 바 공덕보다도 훨씬 훨씬 승할 것이다. 왜 요즘 세상에 금강경이 필요하느냐?
잘난 것 때문에 환장한 거 아닙니까? 예? 환장했어, 환장. 환장했어요. 예. 얼굴도 잘생기고 말도 잘난 여자가 돈도 많고 멀쩡한 총각하고 결혼하면 참말로 좋은 커플같이 생각하지만 이 더운 여름에 얼굴 못난 거 가진 거 없고 서방 별로 못난 얼굴이야 뭐 그런 사람들 얼마나 스트레스 받았어요. 예. 신문에 여자 아나운서가 뭐 시집가는 것 같다. 그게 무슨 재벌 손지하고, 응? 재벌 손지하고. 예. 금강경에는 못난 것이 잘났고 잘난 것이 제일 못난 것이 금강경이에요. 예. 어떻게 법신자의 뿌리를 받고 잘 사느냐. 그러니까 전부 사람이 사행성이고 더 아주 그냥 부채질해 사람 환장할 거야. 응? 못난 것이 제일 잘났다는 소리는 나는 항상 위로감이 생기더라고요. <laughs> 금강경에는 잘 산 것이 치질나게 못 사는 거야. 못난 것이 치질나게 잘 산다. 잘생겼다는 것은 사람의 눈으로 볼 적에 인간의 기준으로 볼 때 잘생기지만 그게 생물이라고 하는 것이 1980년도에 영국의 월레스라는 사람의 학자가 생물조사하는데 생물이 60만 가지나 돼요. 그러면은 60만 가지 중에 60만 분지 1이 사람 아닙니까? 60만 분지 1이 사람이 잘생겼다고 하는 게 얼마나 그게 기준에 있겠어요. 예. 새도 잘생겼다 하더라도 가는 모기도 아이고 아주머니 잘생겼어 이래야 되는 것이지 그게. 예. 기준이라고 하는 게 인간 기준이라는 게 그렇게 모호하는 거야. 그렇게 모호해. 근데 신문에 대서특필 뭐 마지막 뭐를 하고 눈물에서 눈물에 뭐니 뭐니 이게 환장을 미치고 환장. 이게 왜 21세기 금강경이 필요하냐. 상판이야. 얼굴판 상판. 그게 행복의 조건이 아니야. 잠시 머물렀다 가버리고. 결코 인간이라는 것은 잘생기고 인간의 기준을 생각했을 때 가진 것이 많다라고 해서 행복한 건 절대 아니야. 꼭 끌고 가고 잘생긴 남자하고 잘생긴 여자하고 강나고 짓거리가 꼭 이혼해요, 이게. <laughs> 그 이혼해. 며느리를 적당히 봐서 얻어야지. <laughs> 법령님 내 말 틀려요? 맞아요. <laughs> 항아사 모래알 만큼 삼천대천세계의 그 안에다 칠보를 싸서 보시한다는 얘기가 무려 금강경에 한 6번쯤은 나옵니다. 무려 6번쯤은 나와요. 이게 계속 뭉단 금강경에서는 강조를 하고 또 강조를 합니다. 저기는 단순히 삼천대천세계 얘기했지만 여기에는 항하사 모래알을, 항하사 그 넓은 항하, 그 넓은 항하에 그 많은 모래, 그 많은 모래와 숫자와 같은 항하, 또 그 많은 항하에 그 많은 모래, 또 그 많은 모래 숫자만큼 많은 삼천대천세계, 응? 거기에 칠보를 쌓아가지고 보시를 아무리 아무리 한다 하더라도, 아집과 법집을 털어버리고 본래 허공성인 내 법신자를 깨달아서 사람들에게 금강경에 보시를 해서 설법을 해줘서 그 진리를 깨달아서 사는 것만 그건 무한한 거니까. 응?